안녕하세요, 홍소장입니다. 오늘은 종합소득세 신고 전에 꼭 알아야 할 기준경비율과 단순경비율의 차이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종합소득세는 개인이 지난해 일 년간의 경제활동으로 얻은 소득에 대하여 납부하는 세금으로서 모든 과세대상 소득을 합산하여 오월달에 신고 납부합니다. 그래서 오월은 개인사업자에게 종합소득세 신고의 달이기도 합니다. 종합소득세 신고를 진행하다 보면 궁금한 것이 단순경비율이 뭔가요? 기준경비율이 뭔가요? 경비율의 차이는 무엇이고 어떻게 신고해야 하나요? 등등입니다. 경비율이 무엇인지 몰라서 답답해서 나온 질문인데, 경비율이란 한 번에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일정 시간에 납세자 신고를 하기에 소득을 일정 구간으로 나누어서 적용되는 기준을 의미합니다. 지금의 표는 경비율 자료입니다. 단순 경비율과 기준경비율, 그리고 간편장부와 복식부기를 소득 기준에 따라 구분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만약 프리랜서나 서비스업 종사자라면 다군에 해당됩니다. 단순 경비율 대상자는 이천사백만 원 미만이며 기준경비율 대상자는 이천사백만 원 이상 칠천오백만 원 미만입니다. 간편장부로 복식부기 여부도 소득 금액에 따라 구분하는데 칠천오백만 원 미만의 경우 간편장부로 신고하며 이유는 복식부기 의무자입니다. 예로 수익금액이 오천만 원이 나왔다고 하면 기준경비율에 해당되며 간편장부 대상자로 신고하면 됩니다. 먼저 단순경비율 대상자입니다. 단순경비율 대상자는 수익금액이 이천사백만 원 미만자가 해당됩니다. 단순경비율은 사업소득의 비용을 팔십 퍼센트 내지 많게는 구십 퍼센트까지 아무런 증빙이 없어도 비용을 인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세금 부담이 낮습니다. 종합소득 계산 방법을 보면 수익금액에 마이너스 수익금액 곱하기 단순경비율을 빼면 됩니다. 만약 이천만 원의 수익금액 발생 시 계산 방법에 적용하면 단순경비율이 구십 퍼센트로 진행했을 때 종합소득금액은 이백만 원이 됩니다. 단순경비율은 과세기간이 신규로 사업을 개시한 사업자가 해당됩니다. 신규로 사업을 개시한 사업자라도 수익금액이 복식부기 의무자로 해당되는 경우에는 단순경비율을 적용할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는 기준경비율 대상자입니다. 기준경비율 대상자는 수익금액이 이천사백만 원 이상자가 해당됩니다. 단순경비율보다 경비율이 현저히 낮습니다. 종합소득금액 계산 방법을 보면 수익금액에 단순경비율을 빼고 전체의 이 점 사 배의 무기장 가산세를 곱합니다. 만약 복식부기의 경우는 세 배를 곱하면 됩니다.
이처럼 기준경비율 대상자는 낮은 경비율 인정과 무기장 가산세로 높은 세금 부담이 되기 때문에 비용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간편장부로 신고를 해야 합니다. 이때 인정받을 수 있는 비용은 매입비용과 임차료, 인건비 세 가지에 대해서 비용을 뺄 수 있습니다. 간편장부는 소규모 사업자를 위하여 국세청에서 특별히 고안한 장부입니다. 수익과 비용을 가계부 작성하듯이 회계 지식이 없는 사람이라도 쉽고 간편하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단순경비율과 기준경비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금까지 홍소장이며 유튜브 알림과 구독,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